안녕하세요, 은크루즈입니다. 한 주간 또 평안히 잘 보내셨죠? 오늘은 5월 3주차 결산을 하고 4주차 예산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뻐진 저의 바인더 <laughs> 보실게요. 이번에는 제가 그동안 한 주차에 어떻게 사용을 했는지 내역을 써서 가지고 왔었는데 그게 이 속지에 좀 위험이 되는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적어오지는 않았어요, 별도로. 그리고 원래 기록하고 있는 제 기록장을 보면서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금액 바로 빼주면서 이야기하도록 할게요. 일단 식비는 되게 많이 남았어요. 이번 주에 25,400원이 남았습니다. 일단 지난주에 주말에 제가 결혼식장에 다녀왔었어요. 대구로 결혼식장을 다녀왔는데 친척 결혼식이어서 저희 부모님과 같이 동행을 했어요. 그래서 제가 부모님 차를 타고 같이 가는 바람에 별도의 비용이 따로 들거나 그러진 않았고 휴게소에서 커피를 한 잔 사서 부모님과 함께 나눠 마셨어요. 그래서 그 비용 5,800원 들었고 장 간단하게 봤던 거 22,700원, 그리고 원두 1kg 또 샀던 거 16,100원, 이렇게 해서 지출을 하고 남은 금액이 25,400원이에요. 7만 원이 예산이었고 사실 이 금액도 이제 식자재로 또 좀 더 구입을 할 수 있었는데 이번 주차에는 그냥 이렇게 남기기로 했어요. 딱히 살 게 없어서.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원두를 1kg씩 구매를 해서 집에서 먹고 있는데 다양하게 나름 먹고 있어요. 영상 여기 제가 띄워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재활용을 해서 한번 일회용 커피 마셨던 거 집에 씻으려고 갖고 왔다가 이렇게 보관해두고 있다 한 번 정도 더 사용하고 이렇게 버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커피는 이렇게 밖에서 웬만하면 사 먹지는 않고 집에서 해결하는 편입니다. 거치대. 그리고 두 번째로는 생활용품 구입비, 이것도 좀 남았어요. 잔액은 8,590원입니다. 치약을 알리에서 또 구매를 했어요. <laughs> 알리 완전 좋아하고 있는데요. 12개짜리였나? 그렇게 구매를 했어요. 그리고 건강은 3만원이 예산이었는데 저희 아이 유산균 구입을 하느라 다 이제 썼고요. 그리고 키드에 10,000원, 10,000원이 남았습니다. 사실 남은 거는 아니고 <laughs> 여기에서 2만 원을 좀 빼줘야 돼요. 남은 금액에서. 왜냐면 제가 정산을 이미 다 마친 후에 아이 친구들과 함께 그 키즈 카페에서 오랜만에 모였었거든요. 유치원 친구들 모였었는데 거기서 지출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정산을 다 끝내놓고 현금을 가지고 나가지 않아서 제가 신용카드로 결제를 했거든요. 그 금액이 2만 원이 초과가 됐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 금액을 어떻게 할까 생각하다가 오늘 이제 남은 금액에서 2만 원을 빼주고, 그리고 나머지 2만 원 초과된 금액 부분은 제 용돈에서 충당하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동차 같은 경우는 11,350원 남았습니다. 자동차는 지지난주에 저희가 5월 첫 주차 때 평창으로 그 캠핑을 다녀왔었는데 그 도로비가 나왔었어요. 근데 제가 그걸 깜빡하고 있다가 그 이번 주차에서 빼주게 되었어요. 도로비는 8,650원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기타 여가 항목으로는 기타 여가 항목에서 좀 많이 사용을 했어요. 5만 원이 예산이었고 저희 신랑 헤어컷 14,000원 한 거, 그리고 저희 그 전기차 충전을 위한 신용카드 사용을 하고 있는데 그거 연회비가 12,000원이 나왔어요. 그래서 그거 결제를 해야 됐고, 그 다음에 스승의 날 선물로 선생님 한 분께 드렸어요. 이제 저희 아이가 지금 이제 초등학생이 되었고 학교나 이제 학원들 중에서도 이제 절대로 선물을 사양하겠다는 그런 곳들이 부쩍 더 많아졌어요. 그래서 선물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많았는데 드리진 못했고, 이제 미술학원에서는 선생님께 드릴 수가 있게 되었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그렇게 스타벅스 쿠키를 선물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남은 잔액은 8,000원입니다. 그리고 아까 10,000원 남았던 거 키즈에서 남은 거 10,000원. 이렇게 하면 이번 주차 잔액은 63,340원이 됩니다. 동전도 빼줄게요. 이번 주에도 동전이 많아서 지폐로 바꿔왔어요. 그리고 부수입도 있었어요. 부수입이 많았는데 4건이 있었어요. 일단 첫 번째는 카드 캐시백 받은 거 36,198원, 그리고 기프티콘 사용하고 그걸 부수입으로 잡아서 13,900원, 제가 세금 환급을 받지 않았던 것 그 환급분에 대해서 또 지방세가 환급이 있었어요. 4,360원. 그리고 출장비, 저희 신랑 출장비가 있어서 20,000원이 수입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부수입 총액은 74,458원이었어요. 근데 제가 어제 쇼츠에 촬영을 잠깐 했었는데 그 부수입과 제가 선저축을 모아주는 그 속지를 이렇게 항목별로 예산을 짜주게 되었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미 74,000원까지 다 넣어서 여기다 표시를 해주었어요. 그래서 요건 조금 이따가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번 주차 잔액 63,340원 중에 동전 빼주고 63,000원 저축을 해줄 건데요. 이 중에 20,000원은 키즈카페로 사용을 이미 했기 때문에 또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신용카드 결제를 해줄 거고요. 그러면 오늘은 저축할 수 있는 금액은 43,000원이 되겠습니다. 오늘 저축 먼저 할게요.
일단 이번 주에 자녀의 꾸민비에 넣을까요? 이번 주에 아이 옷을 좀 반팔티를 급하게 사야 하거든요. 여름 날씨가 됐죠, 이제. 그래서 얼른 여름 옷을 사러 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10,000원 넣어줄게요. 아니다. 15,000원 넣겠습니다. 그러면 오케이니까 3개. 꾸민비 됐고, 그 다음에 자녀에도 10,000원을 넣어줄 거예요. 지금은 5월달이지만 이제 한 달 후에 6월달에 저희 아이가 그 학원에서 말하기 대회를 나가게 되었어요. 저희 집은 지금 지방에 살고 있는데 서울 쪽에서 열리는 그런 전국 대회예요. 그러다 보니까 아침 일찍부터 그 열리는 대회라서 그 전날 저녁에 가서 숙소를 잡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호텔 예약비를 좀 모아줘야 될 것 같아서 여기 자녀 항목에 급하게 좀 모아볼까 합니다. 아직 한 달이나 남아있어서 생각하는 예산은 한 15만 원 정도예요. 15만 원이어서 조금씩 이렇게 모아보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자동차에도 넣어줄게요. 지금 돈을 안 빼줬네. 아까 꾸민비에서 15,000원 사용했고, 그리고 방금 10,000원 또 자녀에 넣어줘서 18,000원이 남았을 거예요. 1, 2, 이거 1, 2, 3, 4, 5, 6, 7, 8, 9, 10, 11, 12, 13. 그러면 18만 원, 아니, 18,000원 맞고요. 주위에 다 넣어줄게요. 그러면 지금 여기 주유에 2,000원이 남아있었거든요. 그러면 지금 18,000원 넣었으니까 20,000원 표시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18,000원 저축까지 끝냈습니다. 항상 많이 남겨오고 싶은 마음인데 참 쉽지가 않아요. <laughs> 원래 한 10,000원 정도, 20,000원 정도 남겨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그래서 한 주 동안 잘 지낸 것 같습니다. 다음 주차 또 예산을 세워보도록 할게요.
예산 바인더에서 예산과 부수입 74,000원 있던 거 꺼내주고, 일단 부수입은 제가 여기다 다 표시를 해준 상태예요. 제가 1월 달부터 지금 현재까지 모았던 금액을 다 꺼내서 이제 계산을 했더니 211만 원 정도가 나왔었어요. 그래서 그걸 이제 골고루 여기 항목별로 이제 표시를 해주고, 여기에 들어있던 그 모든 부수입 금액과 선저축, 저축했던 그 금액은 파킹 통장에 제가 넣어두었어요. 여기 지금 명절 같은 경우는 목표 금액이 100만 원이고 지금 여기에는 40만 원이 채워져 있어요. 그래서 여기 한 칸에 20K씩 2만 원씩으로 잡고 채워주고 있는 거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항목을 7가지로 나눴는데요. 명절, 세금, 세금은 자동차세, 그리고 재산세, 주민세 등등 그렇게 계획을 세웠고, 그 다음에 자동차 항목 같은 경우는 뭐 자동차 보험이라든지 그런 수리 이런 쪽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가족들 생일, 그리고 뭐 크리스마스, 어린이날, 어버이날 그런 이벤트, 그리고 여기는 비상금. 비상금은 이 비상금을 어떻게 사용할지는 좀 고민이에요. 여기를 정말 뭐 경조사비로 사용할 그런 비상금을 모을지, 아니면 여기 나머지 항목들에 대해서 좀 빵꾸가 났을 때 충당을 할 용도로 사용할지 요건 조금 고민을 해볼게요. 그래서 어쨌든 여기 비상금, 그리고 여행까지. 여행을 지금 제가 목표 그 예산이 200만 원인데 과한 것 같아요. <laughs> 그래서 일단은 목표액은 그렇고 여행 항목은 이제 제일 우선순위에서 밀려서 맨 마지막에 넣어두었어요. 지금 하나도 못 채워줬어요, 여기는. <laughs> 좀 해외를 나갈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어서 제가 준비를 한 항목이긴 한데 여기 너무 무리하지 않고 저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원래 이렇게 74,000원을 다 이렇게 넣어주고 표시를 해줘야 되는데 제가 어제 쇼츠를 촬영하느라 이미 다 표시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계좌로 넣어 놓을게요. 그러면 이번 주 예산만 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예산도 20만 원이고요. 이번 주는 선저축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 표시할 수 있겠네요. <laughs> 그럼 선저축은 2만 원을 해줄 예정이고, 그러면 명절에 2만 원 넣어줄게요. 요거 네임펜도 사왔어요, 어제. 인터넷으로 시키려고 보니까 좀 여러 개씩 팔고 좀 가격이 좀 부담이 되더라고요. 많이 자주 쓸 것 같지도 않고 오랫동안 가지고 있기도 좀 그래서 저기 아이 학원에 갔다가 그 근처에 있는 문구점에 갔는데 하나에 1,400원이었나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신랑이 <laughs> 이렇게 은색과 금색을 용돈으로 사주었어요. <laughs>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 속지를 준비를 하면서 많이 찾아보다가 또 예쁜 거에 이제 꽂혀가지고 거의 구매 직전까지 갔다가 다시 정신 차리고 <laughs> 나는 가성비가 어울리지 이러면서 이제 저렴한 걸로 이제 잘 찾게 되었는데, 이거는 PVC 재질의 속지예요. 근데 정말 이 내용물도 되게 많이 들어갈 것 같고 되게 좋습니다. 이게 간편하고 보드가 좀 붙을까 걱정이 됐었는데 전혀 그런 것도 없고 부드럽게 잘 들어가고 좋은 것 같아요. 한 장에 1,000원 정도밖에 하지 않아서 부담도 없고 잘 구매를 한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그러면 선저축 끝났고, 그 다음에 이제 예산을 세울게요. 식료품은 7만원, 그리고 생활용품 2만원. 4주차에는 생활용품을 살 게 없는 것 같아요. 거의 매주 살고 있는데 이번 주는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건강 항목으로 저희도 부부가 이제 유산균을 먹게 되었어요. 그래서 저희 유산균 구입비도 여기서 이번 주에 지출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키드 아이 항목에 또 10,000원. 그 다음에 자동차 2만원, 그리고 기타 3만원. 이렇게까지 예산을 다 짜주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주 예산까지 다 세어보았습니다. 1월부터 5월까지 한 약 5개월 동안 무수입이랑 선저축으로만 모았던 금액이 211만 원인 걸 지금 눈으로 확인하고 나니까 너무 희망적이더라고요. 원래 연에 400만 원을 최소 모으는 게 목표예요. 내년도에 사용할 거를 미리 모으는 게 목표인데, 제가 이 금액은 수입에서 따로 떼어내는 금액이 아니라 생활비에서 절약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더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없어질 돈, 사용할 돈인데 이걸 모아 모아서 목돈을 만들어서 내년도에 꼭 필요한 지출에 사용하는 것. 그래서 또 열심히 모아보려고 해요. 틈틈이 브이로그 찍을 수 있으면 또 찍어볼게요. 이제 6월 달부터는 본격적으로 좀 촬영을 해서 남기고 싶은데, 이게 정말 쉬운 일이 아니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 주간도 예산 안에서 잘 생활하고 만나도록 할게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